센트럴 오스틴 기준으로 백팔십삼 번 도로를 따라 시더팍을 지나 북쪽으로 올라가면 리엔더입니다. 안녕하세요. 오스틴 realtor 유튜버 수집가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하일랜드라고 하는 builder의 model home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부터 저와 함께 집 구경 시작해 보실게요. 끝도 없이 길게 펼쳐지는 hallway를 따라 들어가면 넓고 탁 트인 living room과 kitchen의 공간을 보실 수 있습니다. perryhome과 함께 양대 dream home으로 불리는 하일랜드 builder의 집들은 보시는 바와 같이 수납 공간도 넉넉하고 채광이 좋기로 유명한 builder 중에 하나입니다. 이렇게 주방 안쪽으로 걸어 들어가 보면 네, 여기 utility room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은 팬트리. 뒷마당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특이하게 밑으로 계단을 내려가서 더 아래쪽으로 위치하고 있어요. 네, 이곳은 media room입니다. 개인적으로 이 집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공간인데요. Master bedroom입니다. 화장실도 너무 예쁘죠? 이렇게 toilet 공간은 따로 있고요. 마찬가지로 팬트리 있고 그리고 샤워 부스가 따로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는 closet. <laughs> 우리 아이가 놀고 있어요. 굉장히 넉넉한 사이즈의 팬트리가 또 이렇게 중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 모던하고 예쁘게 꾸며진 방이고요. Closet. 여기가 세 번째 방입니다. 여기도 closet이 꽤 넉넉하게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화장실, bathtub도 있어요. 여기는 guest powder room입니다. 너무 예쁘죠? 여기는 네 번째 bedroom이고요. 마찬가지로 채광이 굉장히 좋습니다. 어, 화장실도 함께 있는 full bath입니다.
여기도 굉장히 마음에 드는 공간인데요. 오피스입니다. 저와 함께 구경해본 하일랜드 홈 어떠셨나요? 모던하면서도 엘레강스한 홈 맞았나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스틴 리얼터 유튜버 수집가였습니다.